사랑하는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십이월 둘째 주 고등부 예배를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열왕기하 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서프라이즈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성경 펴서 열왕기하 이 장 일 절 다 같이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벌써 이제 올해 십일월 마지막 달인 벌써 둘째 주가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비대면으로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각자의 자리에서 또 각자의 시간을 정확히 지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을 꼭 여러분들이 지켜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또 나눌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듣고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한 주 동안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이겨낼 힘을 얻는 귀한 오늘 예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하는 수화 프로젝트가 있어요. 한번 피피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리 정말 많이 쓰는 말이죠. 밥 먹었어? 밥 먹었어요? 여러분들 진짜 많이 쓰는 말이죠. 전도사님도 진짜 많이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전도사님 한번 먼저 보여줄게요. 밥 먹었어? 밥 먹었어? 표정도 약간 배고픈 또 궁금한 표정으로 밥 먹었어? 라고 하면 돼요. 근데 이제 나보다 만약에 좀 나이가 많으신 또 내, 나의 뭐 부모님한테 할 때는 밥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우리 밥 먹었어부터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자, 밥 먹었어요. 시작. 밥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네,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 수화 잘 기억해서 나중에 꼭 수화가 필요한 때에 잘 쓰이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들은 오늘 제가 방금 얘기했던 말씀 제목이 기억나십니까? 말씀 제목이 바로 서프라이즈라는 제목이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 삶에서 서프라이즈한 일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들 삶에서 서프라이즈한 정말 놀라운 일을 경험했다고 고백하는 친구가 있다면 다시 한번 전사님 물어보고 싶어요. 그 놀라운 경험들이 혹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경험했던 놀라운 일이었습니까? 전도사님도 삼십이 년간 살아오면서 정말 놀라운 경험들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전도사님과 동행하시는 삶의 수많은 상황과 이야기들이 많지만 전도사님이 정말 이, 어, 지금 이 시간에 전도사님의 라떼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전도사님보다는 조금 더, 어, 신선하고 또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할 한 인물이 정말 자신의 놀라운 서프라이즈한 이야기를 고백하는 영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짧게 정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유명하고 익숙한 한 사람의 놀라운 삶의 경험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전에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많은 한국의 사람들은 월드컵을 통해서 한국을 알리고 경제 회복의 기회로 삼고 이렇게 말, 많이들 얘기하지만 우리가 이천이 년 월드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주님께 드리는 영광의 월드컵이 되길 원합니다라고 제가 기도를 드렸는데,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의심이 있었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도하려면 골을 넣어야 되는데 저는 수비수잖아요. 다른 선수가 골 넣고 세레모니도 옆에 가서 기도할 수도 없고 아무리 생각해도 방법이 안 나왔어요. 이천이 년 월드컵 때였어요. 제가 월드컵이 이틀 앞두고 부상을 당했어요. 육 주 진단이 나왔고 회복까지는 삼 개월이라는 진단이 나왔어요. 이틀 후면 월드컵 개막인데 그때 제가 이런 기도를 드렸던 것이 기억나요. 그 힘들고 어려운 훈련 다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제가 부상을 당하면 과거에 일 년 반 동안 존재해야 됐던 이유가 뭡니까? 라고 제가 주님께 따져 물었어요. 한국에서 하는 월드컵은 모든 분들에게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너무나 서, 서운한 거였어요. 그런 찰나에 제가 어떤 선교사님과 같이 통화를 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선교사님께서 저에게 욥기를 읽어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욥기를 읽으면서 제가 말로는 일 년 반 동안 하나님을 위한 월드컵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아, 내가 월드컵 잘해서 유럽 진출해야지, 실력을 인정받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제 안에 있었다는 걸 제가 봤어요. 나 자신을 위한 이기적인 월드컵을 준비하고 있었던 저를 보면서 하나님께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지금 너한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니? 라고 물으셨어요. 축구요, 월드컵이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두 번째 음성이 하나님께서 들리는데 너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거 날 위해서 포기할 수 있냐고. 그때 제가 하나님께 <clears throat> 죄송해요. 하나님께 어, 포기할 수 있다고 제가 기도드렸어요. 엄청난 행복감이 제 마음속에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아, 나 이제 월드컵 안 뛰어도 된다. 이것만으로 충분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났는데 다리가 아프지 않는 거예요. 대표팀 그 메디컬 팀에 회의가 소집됐어요. 오진이니까 진료를 다시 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 시까지 계속해서 치료를 했어요. 그 다음날 걷기 시작했고 이틀 있다가 뛰기 시작했고 첫 경기 두 경기를 못 뛰긴 했지만 세 번째 포르투갈전에서 제가 경기를 뛰었어요. 또 제가 박지성 선수의 골을 어시스트하게 됐고 또 경기가 끝난 다음에 하나님께 무릎 꿇고 정말 감사의 기도를 드렸는데 그 기도 장면이 전 세계에 생중계가 됐어요. 저는 너무나 깜짝 놀란 것이 하나님 골 넣지 않고서는 어떻게 주님께 영광 돌립니까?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정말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영광 받아주셨고 또 그 장면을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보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신 우리의 왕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지를 다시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방금 보았던 너무나도 여러분들 유명한 축구 국가대표 선수 이영표 선수의 이야기를 잘 보고 왔습니까? 여러분들은 방금 이영표 선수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삶의 이야기 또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겪었던 신비하고도 놀라운 경험들이 혹시 삶 속에 있습니까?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내 삶 속에 하나님을, 하나님과 동행하심을 경험했던 경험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내 삶의 주인이 현재 누구인지를 꼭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방금 보았던 이영표 선수의 이야기처럼 내 삶 속에서 여전히 함께 살아계시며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들, 정말 신비하고도 놀라운 경험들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경험하며 또 나누는 시간들이 꼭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린 저번 주 북이스라엘 아하시야 왕의 삶을 우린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그의 아버지 아합 왕보다 어머니 이세벨보다 너무나도 악한 삶을 살았고 그의 통치는 북이스라엘의 악하다고 정말 손꼽히는 또 악한 왕의 모델이 되는 여로보암보다 더 악한 통치를 행하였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아하시야 왕은 그 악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방신 바알을 섬기는 삶을 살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하시야 왕의 그런 악한 삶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를 사랑하셨고 그의 삶 속에 하나님께 돌아올 수, 돌아올 수 있는 수많은 기회와 상황들을 만들어 주시며 하나님께서는 아하시야 왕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셨습니다.
하지만 아하시야 왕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삶이 이상함을 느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바알을 섬기며 따르는, 의지하는 비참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대로 아하시야 왕은 사십이 세의 왕위에 올라 사십삼 세, 즉 이 년간의 짧은 왕을, 왕위를 겪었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엘리야 선지자는 아하시야 왕처럼 마지막을 경험하게 되는데 너무나도 다른 마지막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열왕, 열왕기하 이 장 일 절의 말씀 한번 읽-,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아멘. 성경은 아하시야 왕의 비참한, 비참한 죽음이 끝나자마자 엘리야 선지자를 등장시킵니다. 그리고 아하시야 왕의 비참한 마지막 모습과 엘리야 선지자의 특별한 마지막 모습을 비교하듯이 전혀 다른 인생의 마지막 모습을 비교해서 교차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아하시야 왕의 마지막 죽음과 엘리야의 마지막 모습을 우리는 자세히 비교하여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 일 장 사 절 읽어볼게요. 열왕기하 일 절, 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일 장 사 절과 이 장 일 절의 첫 시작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하시야 왕은 사 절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내가 올라간 침상, 즉 자신의 힘으로 계속해서 무언가를 하고 있는 아하시야 왕의 모습을 비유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장 일 절에, 일 절 자세히 살펴보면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올리고자 하실 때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엘리야는 아하시야 왕과는 전혀 다르게 스스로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있으며 의지하고 있는 삶의 모습임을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 꼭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아하시야 왕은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인생의 마지막을 경험하지만 반대로 엘리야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올라가는 인생의 신비한 마지막을 경험하게 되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하시야와 엘리야가 전혀 다른 인생의 마지막을 경험하게 된 원인은 무엇입니까? 바로 서로가 섬기는 대상, 의지하는 대상이 전혀 달랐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은 두 명의 인물, 아하시야 엘리야를, 엘리야를 의도적으로 비교하시면서 전적으로 섬기고 의지해야 할 진짜 신이 누구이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십일 절의 말씀 읽어볼게요. 열왕기하 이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이후 엘리야는 자신이 곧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늘로 올라갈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자신을 따르는 제, 제자 엘리사와 함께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와 시기가 이르자 일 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십일 절의 말씀처럼 불수레와 불말들이 하늘에서 내려오게 되었고 회오리 바람을 통해 엘리야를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광경을 직접 목격한 제자 엘리사와 수많은 제자들은 놀라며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일 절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왜 굳이 불수레와 불말, 회오리 바람을 통해 엘리야를 데리고 가셨을까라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먼저 불수레, 불말, 그냥 수레와 말이어도 되는데 왜 불에 타, 화염에 쌓여있는 불수레와 불말이었을까? 우리는 이, 이 의문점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먼저 불수레와 불말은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엘리야의 영적 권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엘리야가 살았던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수레와 말은 한 나라의 부와 강함을 상징하는 강한 무기이자 도구였습니다. 또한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수많은 우상과 신들이 존재했는데 그중 가장 높은 신은 수레를 모는 다른 신과 함께 동행한다는 인식과 문화와 생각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가장 많이 섬겼던 이방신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바알이라는 우상이었는데 이 바알은 불과 천둥을 다루는 강력한 이방신이었어요. 따라서 하나님은 불수레와 불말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강력한 힘을 상징해서 보여주신 것이며, 진정한 신은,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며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은 위대한 선지자였다라는 것을 불수레와 불말을 통해서 엘리야의 영적 권위를 상징해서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회오리 바람을 통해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신 이유는 이 당시 불을 상징하는 바알뿐만이 아니라 가나안의 바람과 폭풍우의 신 하다드와 수많은 이방 신들이 지닌 모든 힘과 능력은 다 거짓이며 오직 하나님께서 이 모든 능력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장면인 것입니다.
우리 십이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아멘. 스승 엘리야의 마지막 모습을 가장 가까이에서 목격하게 된 제자 엘리사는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 앞에 놀라며 소리 지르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따랐던 스승 엘리야는 그저 정말 놀라운 능력을 소유했던 한 인간이자 한 인간이자 선지자였을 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란 나라를 지키고 보호했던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었음을 엘리사 선지자, 엘리사는 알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삶을 중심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명령에 오직 순종하며 따랐던 엘리야의 마지막 모습은 우리가 저번 주 살펴보았던 아하시야 왕의 마지막 모습과는 정말로 다른, 전혀 다른 모습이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처럼 엘리야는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귀한 도구로서 그의 마지막 삶까지 쓰임받았음을 우리는 꼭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린 저번 주 아하시야 왕의 마지막 모습과 함께 오늘 엘리야 선지자의 마지막 모습을 비교하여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아하시야 왕의 삶의 주인은 누구였습니까? 아하시야 왕의 삶의 주인은 자신이자 또 세상에서 수많은 가치와 문화에 쌓여 있었던 바알을 섬기는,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 선지자는 자신도 아니고 이방신도 아니고 오직 단 한 분 하나님만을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두 사람의 인생의 마지막이 어떠했는지 우리는 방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고등학교, 즉 고등, 고등학생의 신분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성적이 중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보다 공부와 성적이 더 우선시 된다면 여러분들의 삶 속에 공부와 성적은 우상이 되어 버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닌 공부와 성적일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나 사랑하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정말 놓치고 싶지 않은 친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친구라고 느껴지는 많은 친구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 친구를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 여긴다면, 주일날에 그 친구가 약속을 잡고 놀자 할 때 그 친구를 잃고 싶지 않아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친구를 만난다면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은, 여러분들의 현재 삶의 우상은 바로 그 친구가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돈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이런 사회 속에서 돈을 많이 벌기 위해 주말에 알바를 하고 또 돈이 목적이 되어 내 삶을 계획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돈이라는 우상을 쫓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은 나도 모르게 하나님보다 정말 많은 것을 다른 주인으로 섬기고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따르고 섬겨야 하는 수많은 이유와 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 우리가 경험하게 될 놀라운 일들을 성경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보여주시며 가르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 오늘 엘리야가 죽음을 이기고 하나님의 품에 안겼던 것처럼 우리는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언제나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십자가 보혈로 통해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악을 씻어내시며 우리의 끊임없는 죄악된 삶 속에서 하늘나라의 소망과 기쁨을 경험하게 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한 주 살아가는 성문교회 고등부 친구들의 삶의 모습 속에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순종과 겸손의 자세, 창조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삶으로 증거하며 드러내는 지금 여러분들의 찬란한 젊은 시기와 더불어 마지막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순간까지 하나님을 나타내며 증거하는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 편지는 시편 구십육 편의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위대하시니 크고 높이 찬양받으실 분이시다. 어떤 신들보다 더 두려워해야 할 분이시다. 만방의 모든 백성이 만드시는 헛된 우상이지만 주님은 하늘을 지으신 분이시다. 주님 앞에는 위엄과 영광이 있고 주님의 성소에는 권능과 아름다움이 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엘리야 선지자의 마지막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하나님, 내 삶이 엘리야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하나님이 아니라 수많은 것들을 보여주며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것이 성공하는 삶이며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것이 더욱더 귀한 가치라고 우리에게 가르치며 우리를, 우리에게 유혹하며 다가옵니다. 하나님, 정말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놀라운 경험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로 진정한 축복이며 복된 삶임을 우리가 성경 말씀으로 지식으로만 쌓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실천하며 경험하며 살아내는 귀한 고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이번 한 주 붙잡아 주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언제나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동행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벌써 십이월에 반이 찾아왔어요. 정말 전도사님이 이천이십 년 돌아볼 때 너무나도 많은 아쉬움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과 그리움, 정말 여러분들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더 많이 느끼는 귀한 시간이 되었어요. 그래서 고삼 친구들은 내년에 함께하지 못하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이번 달 안에 고삼 친구들을 따로 모아서 어, 맛있는 음식도 대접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일, 이 친구들은 우리가 좀 더 코로나 상황이 잠잠해지면 우리가 이제 동기 모임도 하고 많은 모임을 통해서 귀한 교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우리가 <clears throat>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 고등부 안에서 더욱더 우리가 풍성한 교제, 또 우리가 서로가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고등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추운 날씨에 건강 잘 관리하고 다음 주에 또 웃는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화이팅입니다.